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 발걸음 인도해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거룩한 주일 예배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늘 드려지는 이 모든 예배를 통해서 오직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몸과 마음을 드리는 데 있어서 우리가 다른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 시간 주님께만 집중하는 시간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 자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성령님께 순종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봉독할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그리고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부터 우리 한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찾으셨어요? 다음 읽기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 시작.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아름다운 가정 만들기 여덟 번째 시간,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말은요, 사실 꼭 교회에서 말씀으로 배우지 않아도 인간이 살아가면서 누구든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켜야 될 당연한 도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의 부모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하지만 나를 낳으시고 가르치시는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자녀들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다 사실 온전하지 못한 인간인 거예요. 그러다 보면 부모님의 모습 속에서도 뭐, 무엇이 발견돼요? 불완전함이 발견돼요. 그리고 자녀들의 모습 가운데서도 무엇이 발견돼요? 불완전함이 발견되는 거죠.
하나님 외에는 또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사실 오류가 없는 사람은 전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모도 자녀의 모습 가운데, 자녀도 부모의 모습 가운데서 불완전한 모습을 바라만 보면 절대 자녀를 올바로 훈육하거나 부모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부모는요, 창조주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권위를 이어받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권위로서 누구를 낳아서 키우는 거예요? 자녀들을 낳아서 키우는 거죠. 그래서 권위를 가지고 있는 자들은 그 권위 아래 있는 사람들을 뭐 해야 돼요? 돌봐야 돼요. 돌보되 어? 권위가 있는 사람이 권위 아래 있는 사람을 돌본다. 돌보는 방법은 뭘까요? 우리 남편들아, 아내를 뭐 하라고요? 누구와 같이? 교회의 가장 높은 권위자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인데 가장 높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하신 거예요? 돌보고, 그 돌보는 방법으로 예수님이 선택하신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랑의 클라이막스, 희생이죠. 그래서 권위자는요, 자기 권위 아래 있는 사람을 돌봐야 되는데 그 돌봄의 방법 가운데 가장 클라이막스는요, 희생이에요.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아깝다는 것은 사실 부모의 자격을 갖추지 못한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어떠하셨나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부모님에 대해, 아, 부모님에 대해서 어떠한 자녀인가요? 권위자는요, 자기가 위에서 아랫사람을 돌보고 그 사람들을 위해 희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권위예요. 권위는 그 사람들 위해 내가 군림하는 거는 결단코 아니에요. 하지만 반대로요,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권위 위에 있는 사람에게 무엇을 해야 되는 거예요? 순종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권위 아래에 있는 자녀들이 부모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면서 일방적으로 희생만 강요하는 것도 나쁜 거고, 또 권위 위에 있는 부모가 자신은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지도 아니하면서 순종만을 요구한다? 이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거예요. 희생과 순종은 균형을 갖추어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순종하라고 나와 있는데 순종한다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그대로 보면요, 이 순종하다라는 단어 속에 휘파쿠오라는 단어가 나와 있는데 이 뜻을요 해석해 보면 휘파는 아래에서라는 뜻이고요, 쿠오는 듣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순종하라고 말했을 때 그 순종이라는 것 자체가 여기서 말하고 있는 권위 아래에 있는 사람이 권위 위에 있는 사람이 말할 때 그 말을 뭐 한 거예요? 듣는 거예요. 듣는데 어떤 자세로요? 낮은 자세로. 나보다 권위 위에 있는 자가 나에게 얘기하면 그것을 내가 들어서 순종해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을 가지고서 그 말을 잘 듣는 게 필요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듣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말하냐면요. 혹시 기억나세요? 우리 친구들? 어렸을 때 경청이라는 단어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경청은요, 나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의 말을 끝까지 잘 듣고 그대로 무엇하는 거요? 행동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청이라는 거예요. 이 경청이라는 것이 바로 순종하라는 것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이 시간에 무엇을 구분해야 되냐면 복종과 순종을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 야, 너 내 말에 복종해. 야, 너 내 말에 복종해. 복종이라는 의미는 어떤 뜻이에요? 머리. 신체 기관으로 따지면 머리. 즉, 그 사람이 권위로 나를 억누르니까 어쩔 수 없이 마음이 없어요. 그런데 나의 이익을 위해서 또는 나의 안전을 위해서 어쩔 수 없이 그 사람의 권세에 굴복하는 거를 복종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복종이라는 말은요, 사실 굉장히 강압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어요.
그런데 순종이라는 것은요, 어떤 의미를 포, 가지고 있냐면요, 하나님의 손이요, 손. 저도 매번 하진 못하지만 오늘 아침에도 차에서 내리는 아이들에게 아빠 손을 잡고 내려. 근데 이런 생각할 수 있겠죠. 내가 아빠의 손을 잡고 의지하기 위해서 내렸는데 이 손을 아빠가 갑자기 확 놔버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 손에 무게중심을 실었다가 손을 빼면 넘어지죠. 만약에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러한 장난을 반복한다면 아마 나의 가족들이 내 손을 잡는 것에 대해서는 무엇이 쌓이기 시작할까요? 불신이 쌓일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 손을 뭐 하지 않아요, 이제는요? 인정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왜 순종이 하나님의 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냐? 손이라는 것은 그 사람이 움직이고 그 사람이 하는 모든 행동의 상징적인 의미가 바로 손에 있는 거예요. 순종이란 내가 어쩔 수 없이 상대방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일상생활 속에서 그분의 손을 잡아보니 때로는 수족냉증이 있어서 차가울 수도 있지만 그 손을 잡았을 때 느껴지는 마음, 언제든지 그 손을 생각하면 내가 의지하고 마음이 따뜻해질 수 있는 것. 그러면 우리는 상대방을 뭐 하게 돼요? 신뢰하게 돼요. 하나님의 손에는요, 하나님의 의가 있는 거예요. 어? 의? 저 의라는 한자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한자 음으로는요? 옳다? 의. 그래서 우리가 부모님께 순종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 이유는 무엇 때문이에요? 무엇을 거스르지 않기 위해서요? 창조의 질서를 거스르지 않기 위해서. 여기서 부모에게 순종하라, 그것이 옳으니라고 말할 때 옳다라는 것은요, 헬라어로는 디카이오스라는 단어인데 이게 바로 옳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디카이오스라는 단어를 한자로 나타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옳을 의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기억나요? 옳을 의, 이 단어를요 보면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어요? 아래는 뭐가 있는 거예요? 무엇을 나타내요? 이거는요? 나. 그리고 내 위에 뭐가 있어요? 양양.
나 위에 양 한 마리가 올라가 있는 게 옳다? 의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창조의 질서를 거스르지 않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는 방법이 무엇이냐면 내 위에 누구를 모시고 사는 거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왜 양이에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제단 위에 희생제사를 드리는 데 있어서 마치 한 마리의 양처럼 온순하게 그 자리를 피하지 아니하고 자기 몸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의로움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것이 부모님께 순종하는 것과 어떤 의미 관련이 있냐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사랑한다면 그 예수 그리스도, 창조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창조의 질서 가운데 인간이 천륜을 거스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질서를 거스르지 아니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는 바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수 있게 우리를 낳고 키워주신 부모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창조의 질서이고 자연의 질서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에게 해를 끼치는 자들을 세상에서 뭐라고 하냐면 천륜을 뭐하는 자들이요? 거스르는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다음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부모님을 순종하는 것, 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요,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근데 내 부모를 거역하는 것은 곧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 그 마음으로 우리의 육신의 부모님을 온전히 섬기는 마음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 뿅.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대리인. 어떤 사람은요, 이런 말도 해요. 하나님이 물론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과 다 함께 하시지만 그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한 가정마다 보내신 사람이 있으니 누구다? 부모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을 세세히 살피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키우기 위해서 부모 보낸 것이 바로 부모다. 그래서 아무리 높은 왕이라고 하여도, 아무리 권력이 많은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라 하여도 그 사람은 천부인권, 하늘로부터 물려받은 권세 가운데 사람이 해할 수 없는 부모의 권위를 거스를 수 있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에 높은 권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자기가 임의적으로 하늘로부터 부여받은 부모의 권위를 박탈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 지난주에 기억나세요? 자녀를 훈육하는 데 있어서 실패의 대표적인 사람 누구를 말했어요? 엘리 제사장. 엘리 제사장에 있는 두 아들 누구요? 홉니와 비느하스. 근데 성경은 그들을 이렇게 표현했다 그랬죠? 행실이 나빠, 불량배라고 표현했어요. 행실이 나빠서 누구를 알지 못했어요? 여호와를 알지 못했네. 아, 그러고 보니까 아빠가 아무리 그 나라에서 가장 높은 제사장, 오늘날로 말하면 가장 높은 목사님이라고 하여도 자녀들은 자신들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으면 하나님도 모르고 또 뭐가 될 수도 있어요? 행실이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자기가 행실이 나쁘더라도 자신의 아버지의 말을 순종하고 그 권위를 인정했다면 그들이 행실이 나빠서 무슨 순서를 기다리지 않았어요? 제사를 드리고 제사장들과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이 나누어 먹을 수 있는 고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자기가 좋은 프리미엄급 등심 이런 프리미엄급 부위를 갖고 싶어서 순서를 기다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것을 아버지의 이름을 팔아서 먼저 달라고 했던, 하나님의 순서를 거스르고 자기의 욕심을 차렸던 비느하스, 홉니, 이들이 정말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그 일을 가지고서 엘리 제사장이 책망하였을 때 이들이 거기서 그 얘기를 듣고 돌이켰다면 그 뒤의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결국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께서 내리신 벌을 피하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게 돼요. 왜요? 그는 부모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가 아니고요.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하지 말아야 돼, 하나님이 엄하게 경고하시는 것을 깨닫지 못했던 거예요. 성경에서는요, 용서받지 못할 죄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것만은 안 돼! 라고 정해놓으신 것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시고요. 또 일상생활 속에서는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요, 부모도요, 자녀들을 자기가 맘대로 키우는 것이 아니라 칭찬을 하던 책망을 하던, 지난주 말씀에 뭐라 그랬어요? 어디 안에서요? 말씀 안에서. 주의 훈계로 가르쳐야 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요, 나를 키우는 부모님이 항상 어디 안에 거하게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말씀 안에. 내 감정대로 자녀를 키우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칭찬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책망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책망은 뭐라 그랬어요? 내 책망을 통해서 자녀들이 뭐하지 않게요? 노하지 않게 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신 칭찬은 뭘까요? 나의 칭찬으로 인해서 자녀들이, 또 다른 자녀들이 비교의식과 열등감 때문에 시달리지 아니하도록.
건강한 칭찬의 방법을 통해서 나의 자녀들이 이 세상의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랄 수 있도록 나를 위해서 희생하는 부모님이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그 부모님의 가르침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돼요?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아갈 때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을 해야 하는데 이유가 뭘까요? 부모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요? 아니에요. 옳을 의가 뭐라 그랬어요? 내 위에 누구를 모시고 사는 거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는 이유는 부모를 위해서가 아니고 나를 위해서가 아니고 그렇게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이 주님 안에서 우리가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방법이고요. 그렇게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살아갈 때 나의 부모가, 나의 엄마 아빠가 행복해지고 엄마 아빠의 행복이 곧 누구의 행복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흘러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은요, 여러분들이 결혼을 해서 부모가 되기 전까지는 엄마 아빠의 행복감이 여러분에게 여과되지 않고 다 흘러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건강한 어린이들은요, 사실 건강한 부모 밑에서 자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의 행복을 위해서, 부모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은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돼요? 누구를 올바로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죠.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여러분들의 삶이 주님 안에서 더욱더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요, 부모만 여러분들을 섬기는 것이 아니에요. 자녀들도 부모를 낮은 자리에서 섬김으로 말미암아. 그래서요, 진짜 밖에 나가서요, 목사님도요, 내가 가장 자존감이 높아질 때가 언제인 줄 아세요? 부모들끼리 모으면, 모이면 뭐 하는지 아세요? 벌금을 내더라도 자식 자랑. 얼마나 기쁜지. 내 어깨에 가장 큰 힘이 들어가게 하는 게 뭐냐면 자식 자랑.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삶은 더욱더 높아지고 그 자신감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 젊은 자의 수중에 있는 화살은 뭐라고요? 성문 밖에서 원수와 싸울 때 뭐가 되는 거예요? 무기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러한 소중한 화살통에 있는 화살과도 같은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왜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지 배웠습니다. 주님, 우리가 올바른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으로 나의 부모에게 언제나 순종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부모님들이 세상에 나아가서 직장에서 일할 때 어디서 무엇을 하던 우리 때문에 더욱더 힘을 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를 위해서 이 세상 가운데서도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